안녕하세요. 맘띵입니다. 이제 오늘은 2024학년도 대입 전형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수도권과 비수도권 어떤 전형 변화가 있었는지, 그 다음에 우리 현재 고등학교 2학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어떠한 게 필요한지 오늘 방송 끝까지 잘 지켜봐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2024학년도 대입 모집 인원의 34만 4,296명인데요. 2023학년도에 비해서 4,828명의 감소가 되었습니다. 일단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수도권 소재 대학은 수시, 정시 선발 인원 소폭이 확대되었지만, 자, 비수도권은 수시 모집 446명, 정시 모집에서 4,907명을 감소하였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지방 소재 대학교에서 수시를 늘린 이유는 미충원 해결을 위해서 수시 모집에 주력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수시에 합격하면 여러분들의 정시에 지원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2024학년도 우리 고등학교 2학년 여러분들은 수시 납치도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정시 전형에서는 수도권 소재 대학 정시 선발 인원의 489명이 확대가 되었고요. 비수도권 대학은 정시 선발 비율 차이가 23.7%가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대표적으로 2024학년도 건대, 그 다음에 경희대, 고려대, 서울대, 서울여대, 숭실대, 연세대는 정시 선발 비중이 지금 확대하겠다라고 그렇게 발표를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수시 전형에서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일단 수도권 대학은 아시다시피 학종 선발을 하고 있고요. 비수도권 대학은 학생부 교과의 비중을 늘리고 있습니다. 2024학년도 교과 선발 비율이 44.8%고요. 수도권 소재 대학은 학종으로 44.9% 모집하고 교과는 31.8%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근데 반면에 비수도권 대학은 교과 68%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전 그 정시 모집 인원과 그다음 수시 모집 인원을 보면은 이제 결과적으로 2024학년도 수도권은 정시 선발이 증가되고 비수도권은 감소하고 있다라는 추세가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수능 전형 선발에서도 변화가 있는 대학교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서울시립대 같은 경우는요, 이제 예전에는 정시에서 수능 위주로 선발했던 일부, 그러니까 실기 일부를 5.1%를 실기 위주로 선발하기로 이렇게 공고하기로 하였고요. 그리고 2023학년도에 교과 비율 20.4%로 선발한 고려대가 2024학년도 교과 모집을 축소시키고 학종으로 211명 확대 선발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국대는 학종을 축소하고 교과 전형을 확대하였습니다. 지금 이 점을 보면 이제 수능이 현재 강세는 강세잖아요. 강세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특목고, 그다음에 자사고, 그리고 이제 비평준하지만 정말 내신 따기 어려운 좀 빡센 그런 비평준화 고등학교 있죠. 그런 학생들의 상위권 학생들에게는 매우 유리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뭐 수능으로 학생을 선발하는 건 정말 참 좋아요. 왜냐하면 일단 변별력이 딱 생기잖아요. 그 다음에 순차적으로 딱딱딱딱 할 수 있다 보니까 이제 그게 좋을 수가 있는데, 일단 이제 제가 이제 컨설팅을 하면서 이제 아이들을 상담하면서 이제 많은 걸 이야기 들어봅니다. 정말 그러니까 먼 지방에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가 좀 그게 좀 수능에서 상당히 좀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학생들이 이 수능에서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 현재 고등학교 2학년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인강이라든지 그다음 학교 수업 열심히 따라가실 필요가 있고요. 뭐니 뭐니 해도 저는 항상 이 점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방 학생들이 수능에 물론 따라가기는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뭐니 뭐니 해도 국어, 영어, 수학 내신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왜? 국영수가 수능 국영수와 비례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학교생활 충분히 하시면서 수능도 틈틈이 준비하시면 좋은 결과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논술 전형의 인원의 증가가 되었어요. 일단은 논술이 이제 예전 같은 경우 교육부에서 그랬습니다. 논술을 전형을 좀 이렇게 감소 추세, 폐지 추세로 가는 형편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논술 전형이 증가되어서 그래서 4개 대학에서 논술 전형 신설하였고요. 무려 11,214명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동덕여대, 삼육대, 서경대, 한신대가 논술 전형 신설했고, 전년 대비 논술 전형 확대한 대학이 대표적으로 가천대와 성균관대가 있다라는 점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논술 전형 같은 경우는 내신이 약간 부족한 학생들, 한 3등급, 4등급 이하 학생들, 대신 수능은 자신 있는 학생들, 그런 학생들이 자, 논술에 올인해서 좋은 결과를 많이 거뒀습니다. 자, 그러면 지원 전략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점이 많이 중요하겠죠. 일단 이제 객관적으로 보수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상위권 학생들, top class에 해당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내신과 수능 두 마리에 집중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이유가 여러분들 아시겠죠? 내신이 일단 top이다 보니까 그 학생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수도권으로 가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학종으로 지원하든지 아니면 또한 학교장 추천 직윤으로 그 아이들 같은 경우는 지원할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직윤으로 가게 된다라면 수능 최저가 설정되어 있고, 또한 학종으로 지원한다 하더라도 수능 최저가 있는 대학교가 있는 대학교도 있고, 반면에 비교과를 잘 챙겨야 되다 보니까 이 점을 잘 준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현재 고등학교 2학년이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언제 결정하시게 되냐면 또한 이 점도 고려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고등학교 3학년 6월 모평을 보실 거 아니에요? 그때 3학년 6월 모평 결과에 따라서 수능 100번위를 통해서 여러분의 그 현재 위치를 정확히 파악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 내가 정시로도 이 정도 합격할 수 있겠구나라고 하면은 그 위로 수시를 지원하는 전략, 이 점도 그때 여러분들이 고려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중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일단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내신에 최대한 관심을 기울여야 됩니다. 내신에 최대한 관심을 기울이고요. 일단은 지역인재 특별 전형을 누리고 지균에서 여러분들이 그래도 좋은 대학교를 갈 수 있는 전략을 고려하셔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도 여러분들 충족시키기 노력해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수능 최저 충족도 고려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수능 최저 충족을 보면은 이제 3합 5, 뭐 3합 6, 뭐 3합 7 그런 대학교들이 있는데 반면에 그때 2합 뭐 6, 뭐 2합 5 갖고는 두 과목으로 되어 있는 대학교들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내신도 좀 중위권이지만 뭐 3, 4등급 라인이지만 그 다음에 수능 최저도 약간 불안불안하지만 영어 절대평가 충족시킨다면 충분히 충족시킬 수 있는 전략으로 여러분들이 나갈 수 있는 점도 고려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소신 이상으로 학종을 지원하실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점, 그 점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내신이 너무 낮다, 뭐 정말 낮아요. 그런 결국은 이제 논술 전형 아니면 정시에 올인하는 전형, 네, 이런 점들을 고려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고등학교 2학년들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그 과목이 뭐죠? 일반 선택 과목입니다. 1학년 때 여러분들 공통 과목 하셨잖아요. 2학년 때 일반 선택 과목인데 일반 선택 과목이 대학교에서 높은 비중을 보고 가중치를 높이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고등학교 2학년 때 일단 내신과 진로 심화에 최선을 다하셔야 됩니다. 왜? 이제 고등학교 2학년 1학기가 안 됐어요. 그리고 국영수인 내신에 거기에 무조건 주력하실 필요가 있어요. 금방 제가 말씀드렸었죠. 내신 국영수 내신을 좋은 학생들이 수능도 결과가 좋다라는 점, 그 점 기억하시고 또한 면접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2023학년도, 2024학년도부터 쭉 보게 되면 지금 면접 전형이 확대가 되고 있고요. 2023학년도 결과 보니까 면접으로 선발하는 선발수도 확대가 된 대학교가 많다 보니까 면접 확대, 면접에 대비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죠? 네, 맞습니다. 비교과, 특히 여러분의 전공과 관련된 과세특과 진로심화 이 점 충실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주의할 점이 필요합니다. 뭘 주의하셔야 되냐면 일단 현재 이 결과를 정시에 올인하겠다라고 하면서 내신을 버려버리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절대 그러지 마세요. 국영수는 절대 버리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제가 그래서 너무 많이 봐서 나 학교 내신 다 버려버리고 정시에 올인할 거라고 하는데 학교에서 수업 때 여러분들 뭐 하실 거예요? 학교에서 여러분들 하루에 있는 시간에 그래도 최소 뭐 9시간 그 정도 있잖아. 8시간 정도 학교에 있을 건데 그 8시간, 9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대체 학교 생활을 어떻게 보낼 겁니까?
여러분들 정시만 공부하는 건 아니고 수업은 그래도 참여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점들도 고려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결과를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2학년 1학기 지나고 나서 결과를 보고 서서히 윤곽을 잡는 것도 늦지 않고요. 2학년 2학기 총 결과를 보고 나서도 윤곽을 잡으셔도 늦지 않아요. 왜냐하면 진짜 본격적으로 정시에 파고드는 건 언제부터 파고들게 되냐면 아이들이 고등학교 2학년 결과 나오면 2학년 그때 겨울방학이죠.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여러분의 장점과 단점 분석하면서 장점을 극대화하는 전략으로 그렇게 정시에 올인해도 충분히 늦지 않습니다. 그래서 2학년 1학기 때는 이렇게 공부를 하세요. 이제 내신 7, 수능 3 그 비율로 공부를 하시다가 시험 때는 내신을 올인하시고 2학기 때는 이제 수능의 어떤 틈틈이 이제 비중을 올리는 전략으로 나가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조언 하나 해드릴게요. 일단 2학년 여러분들, 형 고등학교 2학년 여러분들 일단은 수능에 좀 목표를 가졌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3, 6, 9, 11월 달에 모평 보잖아요. 그때 목표가 없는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막연해. 그냥 단지 저번에보다 조금 올랐지, 몇 등을 올려야 되겠지, 이렇게 목표를 설정하지 마시고요. 항상 저는 아이들에게 두 가지를 설정하라고 합니다. 특히 원점수 목표를 설정하라고 합니다. 등급 목표, 등급이 아니고 원점수를 목표로 설정하라, 그렇게 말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여러분들 이제 3학년 6월 모평에 누가 들어와요? 재수생과 반수생이 들어옵니다. 어차피 영어, 어차피 수능은 상대평가잖아요. 상대평가이다 보니까 그때 현재 등급에 3등급 나왔다 하더라도 내년 3월, 6월에 3등급 절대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원점수를 올릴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다음 두 번째, 뭘 1차 목표를 하셔야 되냐면 여러분들의 교과로 노린 대학교가 있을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러면 교과로 노린 대학교 수능 최저를 충족시킬 것, 이것이 1차 목표로 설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세 번째, 자, 목표를 한 단계 올려서 정시로 어떤 대학교 갈 수 있겠구나, 이걸 달성하시기 바랍니다. 다 알려드릴게요. 다시 한번. 자, 목표 설정 어떻게 하라고? 첫 번째, 원점수를 목표로 하시고, 자, 두 번째, 1차적으로 교과 전형이나 수능 최저를 목표 달성하시고, 세 번째, 정시 지원으로 더 좋은 대학교를 갈 수 있는 대학교가 무엇인지 이 3단계로 여러분들이 목표를 설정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더 발전할 수 있다라는 점, 그 점 꼭 기억해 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